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제오 장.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예, 이것뿐이라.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부흥의 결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셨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인 성도들은 모두가 성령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이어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심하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의 이적을 통해 초대교회는 아주 짧은 기간 동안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단숨에 대형교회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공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믿는 자들을 위협하여 예수의 이름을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도 말라고 명하지만 도리어 복음은 날로 날로 전파되었고 표적과 이사가 군데군데 많이 일어났습니다. 더욱이 핍박이 강해질수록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해달라고 기도했고 이 표적과 기사로 온전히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부흥은 단순히 수가 많아지는 게 아니라 그들의 마음으로부터 일어난 부흥이었고 그로 인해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모습을 통해 하나님 나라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기 재물, 자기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서로를 위해 내어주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행위는 공산주의와는 다릅니다. 삼십이 절을 보시면 자기 재물, 자기 것이라고 말하면서 사유재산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서로를 위해 내어줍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소유와 자신의 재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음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 삼십사 절을 보시면 가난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또 두 번째는 교회를 신뢰하였습니다. 삼십오 절과 삼십칠 절을 보시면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라는 말을 보실 수 있죠. 자신의 그 플로잉을 교회 공동체하고 교회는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는 겁니다. 보시면 자신이 스스로 판단해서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 구제헌금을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또한 이 모습은 그만큼 교회 공동체를 신뢰했다라는 겁니다. 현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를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자신이 판단해서 더 어려운 이웃들에게 흘려보내겠다라고 결정하거나 스스로 십일조를 모아 물품을 사서 사회복지기관에 보내는 것을 자랑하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교회가 신뢰를 잃었기 때문도 있지만 십일조의 금액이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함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 자신의 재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두 가지 모습이 현 시대에 나타나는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서 보이는 이 세 번째 모습의 결여 때문인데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은혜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은혜를 누리는 공동체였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사도들의 설교, 즉 예수 부활의 선포로 무리가 큰 은혜를 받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자기 소유를 내어주고 자기 소유를 하나님의 소유로 여기며 교회를 신뢰함으로 사도들 발 앞에 두는 행위의 동기는 바로 은혜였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번에도 신명기를 보면서 나눈 적이 있는데요. 이 헌금과 플로잉은요, 은혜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교회를 신뢰하는 것도 자기 소유를 이웃들에게 흘려보내는 것도 모두 은혜를 통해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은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 요셉을 통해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그는 우리가 잘 아는 바나바라는 인물이지만 바나바는 그의 별명이었어요. 그러니까 바나바는 사도들이 부르는 그의 별명으로 위로의 아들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 별명이 생겼다라는 것은 그가 초대교회 성도들을 두루 살피며 위로와 사랑을 베풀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사랑과 위로의 표지로 그는 자신의 소유했던 밭을 팔아 사도들 발 앞에 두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역시 은혜였죠. 그게 은혜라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 있는 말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라는 겁니다. 구브로는 키프로스로 지중해 동편의 섬입니다. 즉 그는 바벨론 시절에 흩어져 구브로에 정착한 레위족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민 이 세대, 삼 세대로서 이민자들의 삶을 너무나도 잘 아는 삶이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레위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던 자로 기업을 따로 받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즉 레위 족속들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는 자였던 거죠. 다시 말해 바나바인 요셉은 이민자의 아픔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다른 이들의 아픔을 공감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믿기에 자신의 소유의 땅을 팔아 교회 공동체에 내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행했던 이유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오 장은 그 은혜가 결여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소유를 팔아 얼마를 감추고 사도들 발 앞에 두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는 표현을 통해 그들도 초대교회 성도들 그리고 바나바와 동일하게 구제헌금을 하고 싶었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추다라는 단어를 통해 그들의 헌금이 정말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 헌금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감추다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는 단 한 번 쓰이는데 여리고 전투 후 은과 외투를 땅속에 감추었던 이야기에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바로 아간의 사건. 그 아간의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던 사건이고 그로 인해 공동체에 큰 타격을 주었던 사건입니다. 이와 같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사도들 발 앞에 둔 행위는 그럴듯해 보였지만 그들의 동기는 시기와 질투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동기가 은혜가 아니었기에 자신들의 행동이 성령 하나님을 속이는 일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아간처럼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아간처럼 행동하고 죽게 만들었습니까? 은혜의 결여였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성도들의 행위와 그로부터는 칭찬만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의 동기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살펴보지 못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묵상과 기도가 이런 일이 될까 봐 두렵습니다. 행위만 있고 동기는 늘 우리의 이익과 잘됨만에 있지는 않은지 두렵습니다. 어, 플로잉을 하는 문화, 또 예배를 드리고 각종 봉사를 하는 행위가 누군가들처럼 나 또한 칭찬받고 인정받기 위함이라면 우리도 역시 성령을 속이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죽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속임당하시는 성령께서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대신하여 주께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를 은혜 안으로 끌어가 주시고 끝까지 붙들고 놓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그 은혜로 인해 우리가 인정받고자 하는 시기와 질투를 내려놓습니다.
엄청난 값을 치르고 내 인생을 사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안다면 우리는 내게 주신 소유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인정할 수 있으며 나를 넘어서 내 이웃을 향해 내 소유와 시간, 에너지를 흘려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나라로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아래 머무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팔로잉을 하라, 교회를 신뢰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의 동기가 주께로부터 얻는 은혜였음을 보여주고 은혜 받는 자의 모습과 결여된 사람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다시 우리를 향해 은혜로 뛰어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어제와 동일하게, 아니 어제보다 더욱 은혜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와 함께 오늘도 부르신 자리에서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